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태원 대로변에 클럽하던 자리가 공실이라 임대 매물로 소개해드립니다. 위치는 이태원역 오 분여 거리의 대로변으로 이태원과 한남 상권을 아우를 수 있는 위치이고요. 층고 사 미터에 전용 면적 이백육십사 평인 대형평수 상가입니다. 가시성 좋고 역세권 상가이다 보니 기존의 식당, 사우나로 오래 하셨고요. 최근에는 클럽, 홀덤폰 매장으로 있다 현재는 원복 상태로 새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주변 상권과 소비층의 수요를 감안할 때 사우나, 헬스, 휘트니스, 관광식당 등 여러 업종을 고민해 볼 수 있고요. 주차는 점주분을 포함해 세대 무료 주차이며 지척의 자치구에서 운영하는 넓은 공영주차장과 대로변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메인 출입구가 있습니다. 그 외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나 문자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은 나눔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.